에헴. 아, 에헴. 아, 에헴. 안녕하십니까.
매건 한양? 넌 들켰어. 그냥 앉아.
그래.
맞춰야 등장하는데.
맞춰야 등장합니다.
어, 내 이름 하나도 안 나. 어, 나왔네.
자, 오늘의 주제는 어, 깜짝이야.
여러분, 안녕.
여러분 보고 싶어가지고 왔습니다.
알파카 잘 봤어요, 한양.
저 뭐지? 그때 지헌이랑 같이 나는 알파카 농장이 그렇게 요즘 가고 싶더라. 알파카 보러 가본 사람? <laughs>
알파카?
알파카 가봤어요? 플로버? 아, 아 알파카 가봤니? 알파카 보러 가본 적 있어요? 응? 알파카. 제가 알파카 농장을 가고 싶다 그랬는데 저는 그게 스폰지 진짜 몰랐어요. 왜냐면은 그때 저희 엄마가 알파카 농장을 갔다 와서 사진을 찍어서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그날에 아, 알파카 농장 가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는 진짜 스포가 될지 몰랐습니다.
근데 사진 너무 예쁘게 나왔어.
그래? 어, 너 오늘 뜨지? 아, 내일 뜬가? <laughs> 아니야! 오늘 아니면 내일이지, 맞지?
야!
오늘 아니면 내일이지, 맞지?
그냥 대놓고 얘기해, 하냐. 여러분, 저 오늘 떠요!
아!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야. 세상 사람들, 장규리 사진 오늘 뜬대요!
아니야, 오늘 아니면 내일이라고 나는 말해서.
<laughs> 와, 나 너무 웃겨가지고 얼굴 빨개졌어. 아니, 여러분 오늘 저 떠요. 오늘 아홉 시에 딱 저 뜹니다.
오늘 아홉 시에 떠? 몰랐네. <laughs> 어떡하지?
뭘, 뭘.
아, 열나는 거 같네.
아, 너무 웃겨, 진짜. 아니야, 고마워. 내가 한 거 아니다.
나 진짜 스포 싫어하는데.
<laughs> 제가 한 거 아니에요?
나 진짜 스포 안 좋아하는데.
<laughs> 아, 아, 그래. 내가 반응을 안 하면은 스폰지 모를 텐데 내가 너무 반응을.
그래!
아.
아,
이건 반응이 문제야, 스포는.
한양 나한테 떠넘기지 마.
아, 그래? <laughs> 미안.
아,
플로버, 저희 언제 컴백하게요?
아, 나 진짜 웃겨서 못 참겠네.
왜? <laughs> 우리 언제 컴백하게요?
아,
헉, 어떻게 알았어요?
한양 왜 그래, 진짜. 아, 미치겠다.
어. 음. 이거는 스포 아니지?
응, 스포.
<laughs>
아, 한양 마음껏 해. 내가 봤을 때 오늘 우리 <laughs> 생각을 이제 안 줄 것 같으니까 그냥.
살짝 열기가 생각나는 것 같긴 하고.
음,
자켓은 찍은 지 어, 한 조금 됐는데 그때랑 어, 지금이랑 뭔가 느낌이 조금 달라서 난 더 좋은 것 같아.
우리 애들의 느낌?
잠깐만.
무슨 느낌? 멘붕이야, 한양? 아니, 근데 진짜로 자켓 찍을 때가 겨울이었는데 지금 몇 개월 사이에 멤버들이 조금 더 성숙해졌다고 해야 되나?
음, 맞아.
음, 느낌이 좀 달라진 것 같긴 해.
음. 타이틀곡 이름은 뭐예요? 몰라요. <laughs> 제목이 영어냐고요? 모르는데요.
아니, 우리 그 영상 올라간 거 있잖아. 그 마스크.
음. 음.
그 노래가 타이틀인 줄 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아, 그래?
근데 여러분 아니에요. <laughs> 안무 어렵니, 이번엔.
아닙니다. 안무? 좀 스포해줄까요? 랄랄랄랄랄랄랄라. 밖에서 좀.
너해? 아니지?
규리야!
아, 힘들어. 나 다쳤어, 지금.
완전 포인트 안무를 주면 어떡해.
그치?
나도 살짝 여기 있을까? 아, 여기서!
아, 아무 의미 없는.
사실 아무 연관이 없는 방제목 뜻이 뭐냐고 자꾸 물어보는데 오구오구 애구애구 이구이구.
오늘 저녁 메뉴는 이제 컴백하는데 무슨 저녁이겠어.
와, 너가 그 말하니까 진짜 하나도 안 믿긴다, 아니야.
아, 아.
너 막 뮤비 찍기 하루 종일 피자 먹고 그러잖아.
아니야.
그러잖아.
하루 전은 아니다. 이틀 전에는 먹는데. <laughs> 왜냐면은 하루 전에는 얼굴이 붓고 이틀 전에 먹는 이유는 유지를 하기 위해.
제일 부러워. 무슨 유지?
약간 근육 손실되는.
아, 피자를 먹으면서? 또? 너 이거 근데 됐어?
응.
아, 그래?
응? 어? 어, 몰라.
아, 근데 지, 지금 다 이미 보였을 것 같은데?
응. 근데 이미 다 벗겨져가지고.
손톱, 장미, 장미 포인트. 지원이 사진 진짜 예쁘더라, 지선이도.
음.
너, 너 분위기가 너무 예쁘게 나왔어. 너만 소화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
아.
나는 내 컨셉이 너무 좋았어.
어, 너 컨셉 좋았어.
응. 네, 여러분 오늘 나오니까 <laughs> 이따 보세요. <laughs> 저녁 아홉 시에.
어, 규려.
응?
충전 소리 만들어주세요. 뭐야?
그게 뭐, 뭐지?
밥, 밥 주세요. 약간 이런.
봐주세요.
밥 주세요. 이런 건가요? 밥 주세요.
공방 영상 중에 만들어 보고 싶은 거 있었니?
응.
다른 애들 거 중에.
어, 나 도자기. 난 도자기 서연이가 컵을 이렇게 만들어서 들고 왔는데 원래 이만하게 만들었던데 이만해져가지고 왔더라고.
예뻤어. 아, 이게 구우면 작아져요? 아,
그래서 나는 다음에 만들 때 이만하게 만들어 보려고. 이만하게. 그러면은 한 이만하게 오겠지?
뭐에 쓰게?
양품 비빔밥.
<laughs> 도자기에다가?
<laughs> 어. <laughs> 우리가 말을 잘 안 하나 봐. 아니, 댓글을 읽느라.
이거 보고 있어가지고.
자, 그러면은 플로버, 어, 재밌는 댓글. 쓰리.
아니, <laughs> 세 개 더 하는 거, 세 개 더 읽고. 네네.
아, 좋아요. 음.
지금까지 낸 적 없는 낮은 목소리를 내달라는데? 낮은 목소리로 진짜를 가짜를 해줘.
할게.
어, 어. 진, 진짜로.
진!
<laughs>
어, 어, 어. 진짜로예요, 가짜로예요?
똑같은 거 아니야?
네!
똑같은 거 아니야?
아, 그래, 좀 멋있는 버전.
오늘 너무 재밌었어, 그냥.
음.
너 하드캐리였어.
어, 아니야.
나 진짜 거의 개그 프로 보는 거보다 더 많이 웃은 것 같아, 너 때문에.
아, 나는 그럴 줄 몰랐어. 난 너 반응 때문에 너무 웃겼어.
아, 내가 반응을 너무 그냥 좀 뻔뻔하게 했어야 되는데.
자, 앞으로 지금부터 만약에 스포가 나오더라도 절대 뻔뻔하게.
아, 노력해볼게. 그냥 안 할 생각은 없어, 아니야?
그래. 안 할게.
<laughs> 안 해주면 되잖아.
오케이.
어, 오늘 또 그거 하래. 가위바위보에서 이마 맞기 하래. 한 번 더 해?
아, 오늘 뭔가 질 것 같은데?
묵찌빠 할까?
어, 그래.
단판?
그래, 그래.
진짜 근데 맞고 기분 안 나빠하기.
오케이.
진짜.
오케이. 오늘 친구 가위바위보! 찌! 라바 제이탄. GyuRi 이마 땅콩.
아니, 이거 아니잖아.
아, 이거지?
어.
오케이. 아, 이거 찰싹 소리가 나야지 재밌는데. 우선 귤러버들 죄송합니다.
아니야.
네? 사랑해. 알았어, 알았어, 진짜.
아니야, 진짜 나 진짜 나 심장마비로 죽을 것 같아.
알았어. 짧고 굵게 끝낼게. 간다. 이거 너가 하자 했다.
어, 그치.
어.
원래 하자는 사람이 걸리는 거 알지?
맞아.
어, 약간 둔탁한 소리가 났어, 근데.
어. 아, 다음에 또 하자, 우리.
그래. 다음번엔 내가 이기겠지.
근데 이거 계속 내가 이기면 웃기겠다.
응. 할 때마다.
어. 요즘에도 최준 뭐냐고.
나는 그분 좋아해. 김택조인가? 만, 김택조 맞아요? 아, 이택조님.
이택조.
<laughs> 죄송합니다.
나 한, 한사랑 산악해봐.
이택조님. 어, 이거 봐.
어.
나 이거 너무 좋아, 기디. 아니, 내가 그거를 딱 엄마 아빠한테 보여줬다?
음.
그러니까 그 아빠를 흉내 내시는 거잖아.
음.
근데 아빠가 딱 보더니 이게 뭐가 웃겨? 이러는 거야.
왜냐면 자기와 자기 친구들의 모습이거든. 근데 엄마가 엄청 웃으면서 자기, 자기 저러잖아 막 이러는 거야. 근데 아빠가 이게 뭐가 웃겨? 이게 왜? 막 이러는 거야. 근데 너무 웃긴 거야 그게. 아, 그래서 진짜 아빠들이 그러는구나.
그런 거 한번 해주면 돼요. 그 이거랑 이거 정하는 거.
밸런스 게임?
음. 밸런스 게임 하나만 하고, 어.
진짜 재밌는 거 딱 끝나고 끝내자.
근데 진짜 재밌는 걸로.
캡처 타임 해달래.
음.
댓글 올라올 때까지 하자.
그래. 아, 이게 왜 이렇게 요즘에 부끄럽지?
아, 아니야, 다 잘해놓고 뭘 부끄러워.
그래? 잘했어?
어, 완전 프로 아이돌이었어 지금.
다행이다.
어. 토마 토마토 대 토마토마토.
나는 근데 토맛? 토마토가 더 나은 것 같아.
나도.
맞지?
어.
우선 토마토 맛이 나지만 토는 토잖아.
그치, 내가 어떻게 토를 먹어.
어. 차라리 잘못 자란 토마토가 낫지 않을까?
그래서 토마토긴 하니까.
어.
<laughs> 근데 잘못 자란 거야.
음.
어떻게 잘못 자라면 토맛이나.
우선 어, 들어갔다 나오는 느낌이 나온 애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생김새도 다를 거 아니야.
생김새가 왜 토마토겠지.
어. 그냥 어, 아! 아 잠깐만 <laughs> 상상했어. 이제 음, 예쁜 말?
이제 가봐야 해요. 마지막은 예쁜 말로 끝내달래.
어떻게 예쁜 말?
되게 예쁜 말 많이 했는데.
가야 합니다. 자, 진짜 많이 기다려주셨을 플로버 너무 고맙고 사랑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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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고맙고. 네, 네.
플로버 진짜 갈게.